오케이. 이제 덤벼. 잠깐. 숨겨진 길 하나에 현혹됐네. 이 안에도 뭐가 있네. 근데 현혹 안 됐으면 이거 가는 건데 그냥. 순간 누가 봐도 숨겨진 길이라서 순간 어차 하면서 현혹됐어. 이건 그냥 가면 안 되겠는데 하면서. 탐욕에 또 눈이 멀어가지고. 아니, 아까 암령한테 한번 데여가지고 그래요. 여기 다 깨서 올라갔더니 암령 떠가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어요. 가보자. 미친 거 아니냐? 아까 암령 새끼만 아니었으면 이거 그냥 잔불 쓰고 가는 건데, 샹로베거. 암령 때문에 쫄아가지고 못 썼잖아, 잔불. 여러모로 속색이네, 그 새끼 때문에. 아니, 암령 새끼들 왜, 아니, 왜 남을 괴롭히는 거야 도대체? 일단은 오케이, 그냥 가자. 가. 출정기사. 쌍도 제대로 세팅하면 딜 미쳤다고 하네요. 출정기사 세트 한번 볼까?
애매하네. 그렇게 큰 차이 없다? 그냥 이걸로 가자. 아, 근데 저도 은근히 딜 나와요. 저것도. 저 잘 피합니다. 저 잘 피해요. 내가 알아서 잘하고 있는데 <laughs> 왜 이렇게 훈수야. 할아버지세요? 그래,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빠. 제 인생이에요, 아빠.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잘하고 있는데 거의 바둑 두는데 옆에서 훈수하는 것 같네. 아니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제가 할게요. 여기서 그래, 노야 동생 잡고서 갑자기 여기서 뭐 좀 해볼까 하고 있는데 압력이 침투했었지. 하지만 지금은 잠부를 안 썼다는 점. 침입할래야 침입할 수 없어요. 여긴 뭐야? 여기 왔던 데 같은데? 그냥 저 엘베 타자. 엘베 타자. 뭔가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쇼컷이다. 아닌가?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서고인데 여기 뭐 막혀있네? 아, 레버가 있네. 안녕! 아, 여기구나. 여기가 쇼컷이군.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이번엔. 이번엔 한 번에 이해했어. 여기까지 이제 쇼컷을 연 거네. 그럼 아까 거기로 가는 게 맞나 보다. 저기가 아까 거기고. 아, 맞아. 여기 아직 안 갔을 것 같아. 여기 갔다. 선공 필승!
선공 필승은 맞아. 안 떨어지면 돼. 맞아, 맞아. 선공 필승! 피하고 피하고. 인체 탈 때 성공! 오케이. 길이 아닌가 여기? 여기도 아니야? 어디지? 아, 69,000원 다시 획득. 아니, 길을 모르겠어. 어? 여긴가? 어디지? 여긴 안 와봤다. 와, 이건 뭐야. 무서워. 여기 맞는 것 같아요. 뭔가 그럴듯한 대로 빠져왔습니다, 지금. <laughs> 아, 놀래라. 별로 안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스태미나 채워주고. 가, 가, 가. 가. 여기서 덩어리 필요 없지만 이제. 자, 요쪽이죠. 또 있냐? 가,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정말. 등치만 커가지고 별것도 아닌 것들이. 집중하면은 쪽도 못 쏠 것들이 말이야. 있는 척은 오지게 해요. 입 닫고 게임하면 개 잘해. 또 있냐? 아니. 아, 너무하네 정말. 아, 적당히 해. 어디 갔어?
아, 개빡치게 하네 정말. 아, 잘못하면 죽겠다 이거. 집중하자. 불이 떨어지냐 막. 아, 집중력 잃었죠? 큰일 나겠죠? 이러다가 그냥 써버려요. 설마 또 오겠어 잔불? 아니 암령? 설마 또 오겠어? 가고일의 등불에 뭐. 아, 도망갔네 커유미들. 다 도망갔네. 두 마리였는데. 너무하네. 자, 여기도 나름 이제 길이 좀 꼬여있는 듯한데 여기 방금 왔던 데 아닌가? 그지? 한 바퀴 삥 돈 거네. 일로 가는 건가? 아, 근데 무서워서 못 떨어지겠어. 사실 돌아오기 힘들 것 같아서. 근데 다른 길이 없으니까 여기만 보고서 절로 가보자. 어? 어. 아, 진짜. 몇 마리예요? 아, 맞아버렸다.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건 아니다. 이건 에바다, 얘들아. 내려갈게요, 그냥. 차라리. 그래도 따라오잖아. 야, 어디야? 아, 돌아온 거네. 아니, 더럽게 에바잖아. 오케이, 어쨌든 한 마리지? 뭐야? 날개가 있는데 떨어지네? 자, 여기 같은데요? 이런 데는 안 와봤어. 어머.
와이씨. 안전지대요. 절경있다. <laughs> 낙사도 해? 날개 폼이야? 불사자의 뼈조각. 아, 좋아요. 좋은 거 나왔고. 밀랍. 빨리 쇼컷이라도 좀 뚫자. 어디야 이제? 뭐지 여기? 이압 3인조 주의. 저것들이구만. 이런 거 안 뚫리냐? 왜 있는 거냐? 안 뚫리면. 하이. 싸워야겠다. 자, 개노답 삼형제 붙습니다. 하나만 끌어들이면 좋을 텐데. 최대한 제일 근처 있는 애 쪽으로 가서. 야! 너만 와봐. 야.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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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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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노답. 역시 개노답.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꼈어, 뭐가. 기다려봐. 아, 이건 뭐야? 아, 한조야? 아, 개빡세게 하네. 와, 저거 뭐야? 갑자기 공중에 떠가지고 무슨 시간을 멈춰, 애가. 에바잖아. 제발 도망가지 마. 제발 도망 좀 가지마, 샹로브 새끼야. 아! 아! 아. 자, 여기죠? 응? 아우, 갑자기 거기 있냐? 얘는 왜 여기 있냐? 못 들어올 거야. 등치가 커서. 대신에 관통은 될 겁니다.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5월 23일에 나온다고요?
이거 뭐야? 쇼컷이군. 그렇군. 자, 개노답 삼형제. 하나만 잘 끌어들였을 때 빨리 녹여야 될 텐데. 너만 와. 야! 야, 한조! 한조! 너만 와. 아, 근데 방금 쇼컷 열어서 생각보다 금방 올 수 있어가지고 일단은 뜰게요, 그냥. 한조! 한조야! 안 보인가? 안 보이나 본가? 한조야! 그렇지. 일단 너만 와봐, 빨리. 오케이. 아, 돈. 큰일 날 뻔했네. 아, 다 부르네, 샹로메거. 그럼 어쩔 수 없지. 다 불러온 김에 뭐. 빤스런이지? 아, 요거구나. 이거를 뭐지 이게? 이거 타고 내려가면 되는 부분인가? 어디야 여긴?
마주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 어디야? 화토다. 아니, 제가 화살을 안 써가지고 쓰는 법을 잘 몰라요. 아, 여기가 갑주구나. 뭐지? 여기 애초에 뚫려 있던 부분 아닌가? 방금 내가 뭐 뚫은 게 없는데 여기 원래 뚫려 있던 그런 느낌인데? 왜 여기서 한번 안 내려오면 안 되는 부분인가? 뭐지? 아, 그래. 눌러도 엘베가 안 왔었어. 막혀 있었구나. 아, 잠깐만. 아, 거기 바로 있으니까 좀 어이가 없네. 아, 뭐야, 패링. 아, 미친거! 이씨, 이 새끼가 근데. 아, 씨, 쟤부터 죽여야 될 것 같아. 아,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너는 나랑만 싸우자! 와, 방금 놀리는 거 뭐야? NPC잖아. NPC가 놀려도 되는 거야? 너무 빡세. 그냥 녹여. 그냥 녹여. 와, 구르는 거 극혐. 도깨는 위험하고. 와, 패링 에바잖아. 아, 너 말고. 와, 에바잖아. 이 새끼가 근데. 와, 딸피로 도망가는 거 걔 열받네. 아니, 야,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거 같냐? 얼음 때문인가? 뭔가 느려졌어. 뭔가 이렇게 반응이 느리지? 아! 아니, 법사 새끼가 근데. 아니, NPC잖아. 진짜 에반데? 무슨 패링을 곧이곧대로 다 쓰냐? NPC가. 여기도 화투 있네? <clears throat> 꽉! 돈 날렸네? 돈 날렸네. 10만원 날렸네? 아, 졸라 어이없네, 진짜. 아, 나 오늘 이렇게 날리나? 그냥 쓰고 올걸. 아, 맞다. 아니, 얘도 슈퍼아머 있다고, 얘도. 한조도. 한조는 없을만 하잖아. 왜 한조도 주는 거야, 저거. 모르겠다. 일단 일로 빠져나가고.
하나만 제거하면 괜찮은데 하나만. 아, 진짜. 아! 아직입니다. 무조건 도망가네 정말. 여기까지 그냥 고정이라고 봐도 무방해. 아, 이거 미치겠네 정말. 근데 때리고 나가. 이쪽이 더 편하다 싸우기는. 아니 진짜로 이게 장난이 아니라 반응이 느려져. 진짜 얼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뭔가가 이상해. 약간 반응이 뭔가 1초 늦게 나가는 기분이야. 아, 힐을 너무한다. 와, 요거 무서워. 아, 하지마! 와, 그거를 사네. 그거를 마시네. 오케이, 하나 제거. 또 마셔? 와, 죽을 뻔했다. 아, 거리 너무 잘 잰다. 유저랑 다를 바가 없어 하는 게. 오히려 유저보다 잘해 어떻게 보면. 이거 봐, 미친놈인가 봐. 뒤질라고 혼자서 씨. 넌 뒤졌어 이제. 한 대 때리고 피하고. 마시지마 쌍놈 새끼야! 쌍년이! 아니 쌍년이! 죽어. 죽어 이씨. 죽어 이씨. 아, 깼다. 와, 진짜 법사 때문에 진짜 암 터지는 줄 알았다 진짜. 아, 여긴 뭐야. 대시의 시간이다.
아, 리얼 쟤네가 암령보다 잘해. 암령보다 게임 잘해 쟤네가. 역시 알파고인가? 일로 가는 건가? 어, 뭐야? 에? 3인조가 설마 또 나와? 어? 와, 깜짝이야! 와! <laughs> 아, 이번에 쿰척 3인조예요? 아, 말도 안 돼. 아, 아니잖아, 이거는.